고객님, 잠만 잘 자도 살이 빠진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수면은 체중 감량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한 연구 사례로 7시간 수면하는 사람보다 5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들은 전신 비만이 될 확률이 무려 25%가 증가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수면이 왜 체중 감량과 관련이 있으며 나의 수면 습관은 어떤지, 그리고 최고의 수면을 위한 방법은 무엇인지 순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잠을 못 자면 살이 찌는 이유는 스트레스 호르몬과 식욕 호르몬의 불균형 때문에 식욕 조절이 어려워져 살이 찌게 되는 겁니다. 미국 콜롬비아 대학 연구팀은 수면과 식욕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우리 몸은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호르몬의 수치를 낮추게 되는데 7시간 이하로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저녁 12시 이후 취침을 할 경우 스트레스 지수가 떨어지지 않아 식욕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또한 잠을 못 자면 식욕 호르몬인 렙틴과 그렐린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상하게 식욕이 많이 당기고 조절이 어렵다면 최근 수면의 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잠을 못 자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 호르몬의 영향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은 식욕을 억제하며 면역력 상승 및 혈중 콜레스테롤 완화 등 신체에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이어트와 건강에 매우 중요한 호르몬인데요. 멜라토닌 호르몬은 저녁 22시부터 새벽 2시까지 분비가 원활합니다. 때문에 잠은 22시에 자는 것이 가장 좋으며 늦어도 23시, 즉 11시 전에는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찍 누워야 하는 이유는 눕자마자 바로 잠들지 않고 수면이 깊어지는 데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10시와 가까운 시간에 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수면의 양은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주무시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회원들께서는 간혹 나는 원래 4시간에서 5시간만 자도 충분해요. 혹은 주말이나 휴일에는 10시간 이상 한 번에 몰아자면 피곤이 확 풀리는 느낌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좋지 않은 수면 습관으로 이미 이러한 패턴이 몸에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몸을 더 피곤하게 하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는 안 좋은 수면 습관입니다. 그러면 좋은 수면을 위한 방법은 뭘까요?
첫 번째는 수면 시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면 시간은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수면을 취하고 7시간에서 9시간 정도의 수면을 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수면 습관입니다. 미국 미시간 주립대학의 미셸 박사는 매일 1시간씩 수면 시간을 늘릴 경우 1년에 약 6kg 정도의 감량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두 번째는 꿈을 꾸지 않고 중간에 깨지 않는 것이 좋은 수면 습관입니다. 세 번째는 쉬는 날 한 번에 몰아 자는 것이 아니라 평일과 휴일은 일정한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은 수면 습관입니다. 다음 네 번째는 평상시 졸리고 피곤함을 느끼지 않고 낮잠을 주무시지 않는 경우가 좋은 수면 습관입니다. 다섯 번째는 잠자는 환경에 있어 빛이 들어오지 않고 소음이 없는 어둡고 조용한 수면 환경이라면 좋은 수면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35세에서 74세의 여성 43,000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밤에 불을 켜놓거나 시끄러운 환경에서 자는 그룹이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에서 잔 그룹에 비해 무려 5kg 이상 체중 증가 확률이 17% 증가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술이나 커피 혹은 에너지 드링크를 드시지 않아야 합니다. 술이나 커피 그리고 에너지 드링크는 교감신경을 항진시켜 몸을 각성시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하지만 간혹 술 마시면 잠을 잘 잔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죠. 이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뇌를 망각시켜 잘 잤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한 잔에서 두 잔 정도의 술도 숙면을 위해서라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과 관련해 자주 하시는 질문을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잠이 안 오는데도 10시에 꼭 자야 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원래 자던 시간이 아니면 잠이 잘 오지 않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몸은 똑똑하게도 매번 자던 시간을 알고 부교감 신경이 올라가면서 잠이 오게 되는 거죠. 하지만 잠이 오지 않아도 약 3주간 10시에서 11시에 자고 일어나는 시간을 똑같이 반복하신다면 수면 시간을 충분히 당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평일과 주말 그리고 쉬는 날과 상관없이 매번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수면제 복용 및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수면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입니다. 수면제는 병원에서 처방을 받고 드시는 약이기 때문에 의사와 협의하에 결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불면증의 경우라면 매번 같은 시간에 눕는 연습을 하시고 일어나는 시간 또한 초반에는 피곤하더라도 억지로라도 일어나 활동을 해주시고 오후에는 충분한 햇빛을 쬐어주시며 낮잠을 피해 주신다면 조금씩 수면의 질이 좋아지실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다이어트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수면 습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양질의 수면 습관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10시에 눕고 늦어도 11시 이전 평일과 주말 동일하게 잠에 듭니다.
그리고 7시간에서 9시간 정도 충분히 수면을 취합니다. 두 번째는 자는 환경에서 빛과 소음이 없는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다음 세 번째는 저녁에 수면의 질을 깰 수 있는 낮잠 대신 오후에 햇빛을 15분 이상 쬐어주시고 카페인이나 음주는 6시 이후에는 피해주셔서 좋은 생체 리듬을 유지해야 감량은 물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수면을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중 궁금하신 점은 담당에게 문의해 주시고 집중하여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